제일 먼저 듣는 피드백이에요. 이 친구 돈 올리려고 우리 회사 오는 거구만. 예, 그런 친구들 보내지 말아요. 근데 이렇게 온다고요. 장, 자영업 하신다 일 번, 회사 다니신다 이 번, 학생과 무직이다 삼 번. 회사, 회사, 회사. 어, 회사가 압도적이네요. 차케어님 왜, 왜 가려졌지? 차케어님, 차케어님 들어와 계셨구나. 차피디님. 일 번은 다 가려진다. 신기하게. 자영업 하는 분들 삼 번도 마찬가지, 학생도 마찬가지시고, 어, 일, 이, 삼 번에 다 해당되는 얘기예요. Recruiter로서, 그러니까 엔지니어로서가 아니라 recruiter로서, 그리고 엔지니어로서 이제 십몇 년을 일한 사람으로서 조언을 드리면, 제일 많이 안타까운 이력서가요, 그 잘못 쓴 이력서는 고치면 돼. 그런데요, 제일 안타까운 이력서가 이력이 관리가 안 된 이력서입니다. 이력서가 왜 안타깝냐고 얘기하면, 이력을 우리나라에서 교육에서 고등학교까지 가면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밥을 먹고 살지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잘 안 주잖아요, 학생들. 그러니까 대학교의 어떤 과, 저만 해도요, 자동차과라는 거를 그냥 예, 얘기만 듣고 자동차 하는데 이래가지고 학교를 몇 단계 낮춰서 갔어요. 사실 선생님들이 막 때리고 좋은 학교 가라 막 이래도 들리지도 않았어. 왜냐면 학과 이름에 자동차라는 게 붙어 있으니까 그것만 보고 달려왔다고요. 그런데 가니까 현실은 좀 달랐어. 어, 뭐 기계공학을, 사 대 역학을 공부하고 내가 좋아하는 자동차가 아니라 사 대 역학을 공부하고 막 이러니까 좀 단, 다른 얘기 같아가지고 막 실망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저는 그래도 그렇게 해서 밥 먹는 길로 이렇게 달려왔는데, 우리 친구들 중에 보면은 뭐 기계과를 갔다가 아 이게 내 적성이 아닌가 보다 하다가 뭐 경제과로 가든가, 뭐 신학과를 비하하는 거 아니지만 신학과를 가시든가, 아니면 음악을 하시는 대로 음악을 가시든지, 그죠? 이거가, 이런 커리어가 무너져 버리면 이력서에 쓰는데 너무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학생분들은 특히 잘 들으세요. 아까 삼 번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특히 잘 들으시고요. 이 번으로 계신 분들 중에 지금 직장 현업에 계신 분들, 아무래도 자영업은 경력에 있어서는 이미 이제 이력서에서 자영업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건 이제 약간 다른 얘기가 되겠지만, 이 번, 아 벌써 듣자마자 머리를 맞은 것 같다. 제가 이력서 받은 것 중에 도움이 진짜 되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력서를 받은 것 중에 안타까운 이력서가 몇 군데가 있는데요. 몇 가지 안타까운 이력서라면, 이력이 아, 경제학과를 하시다가 나는 공대가 좋아 해가지고 회사를 공대로 들어가신 분, 아니면 신학과를 가셨다가 오신 분, 음악을 전공하셨는데 기계를 하시는 분, 어, 체육학과를 나오셨는데 기계과를 오시는 분. 기-, 왜냐면 제가 이제 아무래도 엔지니어링 전공한, 어, 잡 포지션 포스팅을 많이 하니까 이런, 이런 사람을 찾습니다 하고 하니까 지원을 해주시는데, 어, 그런 분들을 생각보다 되게 자주 뵙니다. 아, 너무 안타깝죠. 왜냐면은 이거는 옮겨 뛸 수 있는, 그 이력서에서 옮겨 뛸 수 있는 수준을 많이 벗어나신 거예요. 어, 자동차에서는 예를 들면 품질을 하시다가 개발을 오신다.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현재 알라바마와 그 이제 그 산하에 있는 일 차 벤더, 이 차 벤더 부품 업체에 가서 일하시는 분들, 어, 가셔도 되지만 조심하라라고 얘기하는 게 그 후에 커리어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품질 쪽으로 가서 오 년 일했다. 그런데 그쪽에서 품질에서, 품질에서 일을 하셨는데 생산 라인, 뭐 생기라고 하고 생, 생기가 있고 그다음에 생 뭐가 있죠? 생산 기술이 있고 생산, 아씨, 한국말로 까먹었네. 뭐, 뭐가 있어요? 뭐 에스큐이 뭐 이런 품질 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개발업체 알앤디로 뛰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없어요. 생산관리, 생관. 아, 감사합니다. 정케이제이님. 미국 회사는 알앤디에 뽑으면 알앤디에 여러 가지를 돌아보라고 세 가지 정도 돌아보는 트랙을 많이 이제 해요. 실리콘밸리 업체도 마찬가지. 제가 인터뷰 갔을 때 그런 얘기들 하더라고요. 어, 가서 너가 맞는 거를 회사 안에서 한번 찾아봐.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회사에 들어와서 그거랑 맞지 않는다고 전혀 다른 얘기로 튀어나갈까봐 회사에서도 고민이 많은 거예요. 아니, 한국만 고등학생 졸업하고 나서 진로가 확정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미국 애들도 그게 확정이 안 돼서 좀 방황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기계과 쪽으로 왔다가 엔지니어링 쪽으로 일하다가 이, 공부하다가 와, 이거 뭐야, 엔지니어링이 쉽지가 않거든요. 사 대 역학 해야지. 역학은 기본적으로 일, 이 학년 때 깔고 가고 그 다음부터는 컨트롤이니 뭐 어드밴스니 뭐 다 해야 되죠. Advanced dynamics도 있고 그, 그 기대, 기본 사 대 역학은 진짜 베이스고요. 정역학, 동력학, 뭐 유체역학 이런 것들은 기본 베이스고요. 거기에서 원하는 쪽으로 나가려면은 뭐 중급 과정, 고급 과정을 가야 된단 말이에요. 컨트롤도 있고 aerodynamics도 있고 많잖아요. 뭐 intermediate, advanced, dynamics 다 해야 된다고. 그게 과정이 어마어마하거든. 거의 공부하는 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공부하는 거는 의대만큼 하는데 돈은 의대의 반도 못 받는다 이런 얘기를 이제 공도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공부하다가 좀 똑똑한 친구들은 의사로 이제 뛰는 거야. 그러면 이제 경력이 완전히 단절되죠. 근데 학교에서 뛰면은 그나마 몇 년 까먹고 나면 되는데 회사 다니다가 뛰면은 이력서가 완전히 어그러지는 거야. 의사로 갔다가 의사 안 돼서 공대로 오겠다든지 아니면 공대에서 일하다가 의사로 가겠다든지 하면 진짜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직장을 다니다가 움직이면 그게 그 이력서를 제가 어떻게 미화해서 해드릴 방법이 없어요. 일, 이 년 뭐 이런 거 삭제하더라도 일, 이 년 이제 딴 길로 외도 탄 거는 지울 수 있어요. 지우면 이제 인터뷰하는 사람이 이 빈 기간 동안에 뭐 했습니까? 어? 이런 이 빈 기간 동안에 뭐 했습니까? 물어보면은 어, 관련 없는 일을 해서 이력서에 안 넣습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인터뷰까지 가면은 되게 좋은 거죠. 근데 인터뷰 가기도 전에 의심해서 빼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경력 관리에 신중하라. 경력 관리에 신중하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시, 중요한 거는 이런 이야기 들으면 정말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 <laughs> 두 번째, 어, 두 번째 이제 조심하셔야 될 거는 젊은 친구들한테 많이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어, 직장에 들어갔는데 예를 들면은 이제 미국의 초봉이 오만이라고 따져요. 오천만 원 정도 된다고 쳐요. 초봉 오천만 원 갖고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자기 친구들이, 자기 친구들이 어, 뭐 육천만 원 받는 애들이 있대. 그럼 귀가 솔깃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갑자기 오천만 원 받는 거에 막 고마워했는데, 어, 막 오천만 원도 감사하다 막 이랬는데, 어, 갑자기 감사함이 확 사라지는 거야. 비교가 되니까. 내 친구 저놈은 육천만 원 받네? 아, 저놈은 뭐 칠천만 원 받네? 이러면 <laughs> 감사함이 그냥 뚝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직장에서 일하는 거는 이제 관심이 별로 없어지고 다른 데 돈 많이 주는 데 없는지 이제 막 그 찾아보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다른 데 찾아보다가 돈 많이 준다고 가. 그런데 경력이 별로 상관이 없어. 경력이 실제 상관이 있는 데로 갈 수도 있어. 왜냐면은 지금 내가 하는 분야가 괜찮아서. 예를 들어서 무슨 어 실리콘밸리에서 무슨 컨트롤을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뭐 여기 자동차 회사는 그런 사람들 너무 좋잖아. 그러니까 음, 뭐 자동차 회사에서 돈 더 줄게 와. 그럼 온단 말이야. 자동차 무슨 뭐 부품업체로 왔어. 와가지고 일하는데 어 한 이, 삼 년 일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자동차 업체 와가지고 일을 해보니까 내가 이제 칠천만 원을 받아. 근데 또 돌아보니까 와 무슨 뭐 오이엠사 뭐 아니면 뭐 더 좋은 회사는 팔천만 원을 준대. 그러니까 또 이 년을 또 뛰지. 에코티브님 어서 오세요. 어 그럼 내가 이제 다른 회사로 또 뛰어. 점프를 또 뛰어. 그래가지고 이제 젊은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뭐 경력이 십 년 정도 됐는데 이력을 보면은 점프 뛴 회사가 다섯 개 막 일곱 개 이렇게 돼. 막 학교도 다녔다가 나왔다가 막 학교 막 이력도 막 이렇게 그런 이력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력서를 이제 추천을 해가지고 듣는 입장에서 저는 피드백을 제일 먼저 받죠. 솔직하게 받잖아요. 어, 피드백이 뭐냐? 제일 처음에 듣는 피드백. 이 친구 한 이 년 있으면 나갈 것 같은데? 이 친구 이 년 있으면 우리 회사에서 안 나간다는 보장이 뭐지? 제일 먼저 듣는 피드백이에요. 이 친구 돈 올리려고 우리 회사 오는 거구만. 예, 그런 친구들 보내지 말아요. 근데 이렇게 온다고요. 이 친구는 이제 연봉은 많이 올라가고 점프 많이 해가지고 경력은 막 여기저기 있고 나는 그런 의도가 없었다. 나는 당신 회사에 가면 오래 일할 거다. 이런 이러한 사정이 있어서 자꾸 자꾸 잘라 저기 그만두고 했던 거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메뚜기라고 생각해요. 메뚜기라고 표현해서 죄송한데 현장에 있는 그 현업에 있는 사람들, 회사를 뽑, 뽑는 회사에서는 새로 뽑는 사람한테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오래 일할 사람과 같이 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한 회사 안에서 포지션이 바뀌어서 승진을 하든지 아니면 한 회사 안에서 다른 포지션으로 뭐 삼 년마다 한 번씩 이동했다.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능력자라고 인정을 해줄 수도 있어요. 근데 한 회사가 아닌 다른 회사로 계속 점프 뛴 거는 연봉을 올리려는 행위로 어, 오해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그래서 두 번째, 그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시죠. 어, 지금 아까 전에 일 번이라고 답해 주셨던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직원들을 쓰실 때 이력서 갖고 오라고 하면은 자주자주 점프 뛴 친구들은 좀 신뢰가 덜 가지 않나요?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이게 한국에만 국한된 얘기가 아니에요. 예. 미국도 말은 안 하지만 자꾸, 예, 자꾸 그, 그렇게 움직인 거에 대해서 좋게 보지 않습니다. 예. 월급을 높이는 것도 좋지만 <clears throat> 사실 월급을 높이는 거 이전에 나의 그 기술력을 쌓으면 좋은 대로 한 번에, 그러니까 미국은, 미국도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이직할 때 월급을 올릴 수가 있거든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릴 수가 있어요. 이십 퍼센트는 좀 많긴 한데 십오 퍼센트 정도는 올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에 빵 올릴 때 이직을 하는데 사람들도 자주 이직하는 이유가 월급을 올리기 때문이라는 걸 다 알아요. 에이치알, 에이치알 담당자, 인사 담당자들 다 알아. 그렇기 때문에 월급 올려달라는 게 무리한 요구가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의 이력서에 자꾸 옮긴다는 얘기는 자꾸 올려달라고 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조심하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좀 이거 장기적으로 갈게요. 왜냐면은 지금, 지금 직장인들 많으시잖아요. 직장 거기 계신 분들 계속 다니실 것도 있지만, 아, 또 두 번째로, 아, 세 번째로 얘기 드리면 한 직장에 너무 오래 있는 거에 대해서 요즘에 신기하게도 거기에 대한 별로 좋지 않은 시선들이 이제 생기고 있어요. 음.
외국에서 한 직장에 오래 못 다니다던데 아닌가 봐요 라고 얘기하셨는데, 정케이제님 아까 전에 읽었는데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제가 하고 있었던 첫 직장은요, 첫 직장은 약간 이제 브레이크 쪽 테스트인데 거기서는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 정도가 그 평균 근속 연수였어요. 그러니까 그 회사 사이즈에 따라 틀리고요. 어떤 회사냐, 어떤 주식회사냐, 어떤 회사냐에 따라서 다 case by case가 틀려서, 어, 그런데 오래 못 다닌다는 얘기는 사실 전반적으로는 대체적으로는 그렇지 않아요. 한 직장을 자기가 원치 않아서 점프해서 나가는 것뿐이지 회사에서 그렇게 쉽게 쉽게 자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경기가 나빠지면 쉽게 쉽게 자르는데 그러지 않는 이상은 오래 다녀요. 어, 제 친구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에 간 친구가 아, 이천오 년에 같이 학교 해가지고 갔으니까 십삼 년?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 다니는 친구들, 구글이나 이런 데 다니는 친구들, 그 회사보다 더 좋은 데로 갈 수 있는 그게 없으니까 그냥 그 직장을 끝이라고 생각하고 오래 다니는 친구들도 꽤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 못 다니는 건 아닙니다. 예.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인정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제 얘기인가요? 네시 김님, 이직 시기를 몇 년 만에 한 번씩 적당하다고 보세요. 삼 년을 미국 애들은 적당하다고 하는데요. 한국 회사들은 삼 년에 이직하면 마-, 짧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요, 사 년 정도는 아, 아리까리 정도고요. 오 년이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 년이면 이직을 해도, 어, 무리 없이 일할 만큼 하고 다녔네 라고 얘기하시는 거 좋아요. 얘기한다고 보시면 돼요. 기업 안 다녀봐서 정말 이런 이야기 좋네요. 지금아님. 아, 처음 직장이 경찰이셨구나. 경찰대 나오셔서 경찰 가신 거구나. 엠에스면 더 좋은 회사가 없지 않나요? 어, 마이크로소프트 다니는 친구는 구글이나 예를 들어서 퀄컴이나, 어, 뭐 그런 데로 옮길 수 있죠. 옮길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안 가죠. 어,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는데 그 안에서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laughs> 엠에스면 커리어 마지막 테크 아닌가요? 개인 커리어 끝판왕. 그렇지 않습니다. 얘기한 대로. 저도 지금 마지막 커리어의 마지막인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다른 경쟁사도 있고 아니면은, 어, 티어 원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자기가 하고 싶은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어. 컨트롤 분야 하나만 한, 한 포지션에서 십오 년을 넘게 일하신 인터뷰를 보고 오셨어요. 저쪽에 가셔서. 근데 왜 이렇게 오래 일하셨어요? <laughs> 이랬대. 십오 년 일한 게 이렇게 오래 일한 거고, 그러니까 너 여기 외골수야? 이거 말고 딴 건 몰라? 이런 식으로 했대요. 좀 충격이었어요. 근데 그게 사실은 요즘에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한국 recruiter들, 한국 헤드헌터들의, 한국에서 recruiting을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아, 한국 recruiter들의 현실이에요. 요즘에는 한국에 있는 개발자들이나 이런 하시는 분들도 좀 업계를, 그러니까 새로운 분야들을 좀 알아야 된다는 것들이 있어서 십오 년 한 포지션에서 있었던 걸 가지고, 어, 흠이라고 보는 <laughs> 분야, 분위기가 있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래 일한 것이 짧게 일한 것보다는 훨씬 더, 덜 흠이 되는 세상입니다. 아직도. 그러니까 오래 일한 게 오히려 더 나아요. 미국에서 구직 중인 졸업 예정 학생입니다. 어, 남경인님, 예, 반갑습니다. 많이 고민하고 있는 이력서에 대한 주제가 너무 유익하네요. 커버 레터는 어떻게 작성하는 게 좋은지도 강의 부탁드려도 될까요?
Uh, yeah. Bring you up. Yeah, come on.